안녕하십니까, 홍코치입니다. 오늘은 저의 또 레슨생 김경환 선수랑 같이 진행을 할 건데, 작년에 이제 프로퀄리파이어 주니어에 나가서 우승을 했습니다. 그리고 오픈에서, 그리고 제가 처음에 왔을 때 꽤 굉장히 넓어요. 갖고 가슴이 안쪽이 특히나 얇았어요. 그리고 또 등도 엄청 얇아서 여기 옆에서 보면은 광어?
광어. 광어.
넙치? <laughs> 약간 이런 느낌이었거든요. 진짜 없었어, 진짜로.
맞아요.
근데 특히나 가슴이 많이 좋아졌어요. 아직도 이제 채워야 될 부분이 있지만, 그래도 작년에 비해서 볼륨감이 많이 생겨서 어깨가 넓은 사람들을 보시면 아마 많은 도움이 될 거예요. 근데 본인 인사를 안 했네?
아, 예.
<laughs> 미안해, 미안해. 본인 인사, 본인 인사.
안녕하십니까. 저는 이제 25살 김경환이라고 하고요. 트레이너 일하면서 지금 내추럴 피지크 프로를 목표로 제대로 운동한 지 이제 1년 된.
댓글 엄청 달리다, 이제.
<laughs> 제대로.
좋다. <laughs> 난 좋아. 난 좋아.
총 구력은 이제 4년이죠.
운동 처음에 체육관을 바벨 된 게 4년 된 거야?
예, 바벨과 덤벨을 접한 지는 4년.
체육관, 그럼 그렇게 얘기해야 돼.
아,
나는 30년이라고 얘기하거든. 자랑스럽게.
아,
처음 내가 체육관 갔을 때 열심히 하겠다고 다 가. 그러면 그때 본인이 다 최선을 해. 그게 다 과정이야.
음, 음,
그래서 그때부터 시작하는 게 맞아. 자, 첫 종목으로 아스날 플라이를 먼저 진행을 할.
네.
다른 플라이도 상관없는데 이 안쪽을 기시점을 좀 더 이렇게 인지하고 하는데 훨씬 더 좋으니까는, 특히 가슴이 넓은 사람들은 여기를 더 신경 써줘야 돼요. 이 안쪽에 자극을 못 찾고 이 안쪽이 안 좋다고 하면은 가슴이 진짜 더 얇아 보여요. 김경환 선수가 이런 셋업 잡는 자세를 되게 오래 해요. 되게 집중해서 오래 하는데 좋기도 하지만 좀 더 빨랐으면 좋겠어. <laughs> 자, 여기 잡고 한번 잡고, 오케이, 좋았어. 그대로. 자, 정지점 끌고 가. 그대로 밀어와. 하나, 둘, 쭉. 하나, 편하게, 얼굴 편하게, 호흡 편하게. 자, 그리고 얇아지게 쭉, 둘, 얇아지게, 셋, 쭉, 넷, 다섯, 쭉, 일곱. 또 편해야 돼. 호흡 편해야 돼. 여덟, 후, 쭉 늘어나고, 여덟. 자, 여기 소흉근까지 쭉 잘 늘어나야 돼. 아홉, 10개. 자, 편하게. 다 잘했다. 마지막에 여기서 이게 됐어.
아, 밀어넣어야 되는데, 예, 안 되니까 <laughs> 진짜 그냥 몸에 힘을 줘버리는.
이거잖아. 그러니까 얼굴도 막 앞차면서 그랬거든. 그렇지. 선수들이 힘들 때 비슷한 실수를 해. 그러니까 힘들 때 그때 잘해야 되는 거지. 당연히 힘들 때 잘해야 고급 장거잖아.
예, 예, 맞습니다.
자, 상완골로 늘려가고 그대로. 그렇지. 내 손 밀어와. 둘, 둘, 셋.
네. 그렇지. 들썩들썩 해도 돼. 쭉. 그렇지. 엉덩이 힘 빼고 다시 쭉. 자, 힘들 때 팔로 세게 힘 주지 마. 쭉 안쪽. 안쪽. 라스트 마지막. 오케이. 차라리 마지막에 얘를 살짝 이렇게 펴, 팔을.
예.
내가 마지막에 잡아줄 때.
예.
선수님이 생각보다 다른 분들에 비해서 템포가 좀 느린 편.
네, 맞아요. 제가 그 선수를 코치할 때 같은 설명을 하지만 궤도나 속도나 조금씩 다 틀리게 해요. 그러니까 본인이 잘 되는 걸 맞춰주지 제가 하는 이런 방법대로 무조건 들어오라고 하진 않아요. 기본적인 게 틀리면 다 바꿔주지만은 본인이 가장 잘 되는 걸 찾아주는 거예요. 본인의 길을 잡아주는 거죠. 요 감각을 또 맨몸으로 여러분들이 좀 찾으려면은 세게 힘 주려고 하는 게 아니라 툭 밀어주는 거야.
예.
쭉. 그렇지. 기시점에 이제 인지 연습을 하려고. 인지. 그렇지, 그렇지. 또 과감하게 밀어도 되지. 하나, 둘, 들리고, 그렇지. 요거를 연습해주면 여러분들 좋아요. 그렇지. 그렇지. 자, 멀어져. 쭉, 셋. 그래, 근육의 결대로 그대로 끌고 가고. 넷. 자, 또, 넷. 자, 둘. 좋네, 좋네, 좋네. 오, 좋아, 좋아. 라스트. 오케이, Good.
확실히 다이어트를 하고 있으니까 이제 한 주 한 주 약간 운동 컨디션이 떨어지는 게 느껴져서 한 0. 몇 프로씩은 계속 떨어진다는 느낌이 있어서.
당연하지. 지금 느끼는 것들은 당연한 것들이야. 내가 시즌에 가까워지면 탄수양도 적고 저탄에 몸에 체지방도 없고 영양소도 빠지고 그러면은 컨디션이 안 좋은 건 너무 당연하거든.
예.
그러면 그때 이제 어떻게 해야 되냐는 거지. 그게 또 이제 그 코치가 해야 될 몫이고, 운동만 생각하면 안 돼. 여러분들도. 이 운동을 하기 위해서, 그래서 그 전에 어떻게 먹고 휴식을 어떻게 하고 그런 모든 것들 영양과 휴식이 된 다음에 오늘 운동을 하는 거잖아.
예.
운동을 열심히 했으면 상처를 내서 그게 다시 좋은 영양소가 들어와서 근육이 또 발달이 되고. 그러니까 이 사이클링이 돼야 되는데 사람들이 운동만 생각해, 운동만. 제일 중요한 건 맞지만 상완 밀고, 그렇지. 자, 인지하고 원래 내리던데 얼굴 편하게. 자, 신작. 꼭 몸에 안 닿아도 돼. 하나, 둘, 쭉. 하나. 그렇지. 둘. 그렇지. 속도 살짝 내려도 돼, 이제. 자, 오른쪽 팔꿈치 옆으로 빼야 돼. 오른쪽, 오른쪽. 하나. 오른쪽 신경 써야 돼. 오른쪽 상완골 옆으로. 두 개.
하나. 오른쪽 신경 써야 돼. 자, 더 늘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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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늘려. 오케이.
프레임이 넓은 분들 채우기가 되게 어려운데 좀 어느 방향으로 하면 채우기가 좀 쉬운가요?
안쪽을 잡는 게 더 신경을 많이 써야 될 거야. 그러니까 기시점. 거기 컨트롤을 대고 여기에 분리도를 만들어야 돼. 이 안쪽. 그래야 이제 튀어나와야 돼. 튀어나와야 돼. 복근도 우리가 안으로 파는 게 아니고 튀어나와야 안쪽에 이런 복근에 굴곡이 생기는 것 같이 여기에 굴곡을 만들려면은 이 안쪽에 잡혀야 돼요. 그게 돼야 가슴 볼륨감이 그래도 최대한 빨리 좋아질 수 있는, 그렇게 보일 수 있는 몸을 만들 수가 있어요. 선수들이 3년 해놓고 5년 운동한 사람, 6년 한 사람이랑 비슷하게 되려고 하거든요. 본인이 작년보다 얼마만큼 좋아졌느냐가 중요한 거고, 근데 조금 해놓고 너무 큰 욕심을 부리는 선수들이 너무 많아요. 잡아, 일단 이도 밀어 한번. 상한 밀어. 오케이. 자, 이 바가 눌러준다. 하나. 둘. 그렇지. 몸통과 상한의 각도만 정하면 돼. 잘. 그렇지. 오른쪽 상완골 계속 신경 써줘야 돼. Good, good. 하나 더. 자, 라스트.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끝까지 쭉. 오케이.
이게 시즌 말이 되니까 제가 원래도 운동할 때 좌우측 불균형이 좀 있어가지고 더 막 신경 쓰고 좀 생각을 많이 하면서 운동을 하니까 더 못 잡는 것도 있는 것 같아요. 토요일 날부터 주말에 이틀 동안 혼자 훈련하는데 지금 등의 감각이 계속 좌우측이 달라가지고
이거를 시즌 때 너무 바꾸려고 하지 마. 나는 운동 프로그램을 내가 지도할 때도 시즌 때는 그냥 잘 되는 것만 좀 거의 하라고 하고, 비시즌 때 이제 다른 문제를 좀 해결하거나 그렇게 하거든. 운동할 때 지금 당장 훈련을 뽑는 게 좋아. 조금 아쉬워도.
같이 일하는 선생님들도 원래는 레슨 굳이 받아야 되나 이런 말씀들을 하셨는데, 예, 근데
그분들이, 그분들 생각이 바뀌었어?
올해 딱 제 몸 보고서 레슨이 중요하긴 하구나. 트레이너라고 해서 굳이 막 레슨 안 받을 필요는 없다 이런 생각도 저도 있긴.
내가 그 얘기를 내가 먼저 많이 안 하긴 해. 진짜 내가 얘기하는 것도 웃기니까. 근데 오늘 한번 얘기를 해야 되겠어.
약간
박태환 선수나 모든 선수들이 코치가 없지 않잖아. 그러니까 본인의 한계점을 가기 위해서는 본인한테 부족한 점이 다 있어. 그거를 객관적으로 봐주는 사람이 필요해.
항상 뭘 하던 간에 저보다 뛰어나고 빼어난 사람 한 명씩은 꼭 있다.
아, 있어, 있어, 있어.
예. 그 마인드로 해야 저도 안 처지는 것 같습니다.
맞아요. 많이 내리려고 하는 것도 중요한데 안쪽이야. 그렇지. 안쪽에 잡힌 상태에서 많이 내리는 거야. 지금 좋아. 안쪽 잘 잡고 있어, 지금. 자, 쭉. 오케이.
자, 잘 잡혔으니까 정지점으로 계속 움직이면 되는 거야, 이제. 쭉 늘렸다가 짧아졌다가 하나 더. 오케이.
그리고 다룰 수 있는 중량이 진짜 많이 올라왔습니다. 코치님이랑 하면서.
처음에 시작할 때는 내가 시키는 대로 하면 무게 엄청 떨어지잖아. 그때는 어씨 뭐지 이럴 거 아니야.
예.
근데 결과적으로 이렇게 해야 된다고 내가 얘기했잖아. 나중을 위해서. 걸리면서 무게가 엄청 올라가잖아.
예, 맞습니다.
그래서 활성된 근육, 인지되는 근육을 만들어 놔야 되는 거야. 잡고 늘려. 텐션감 하나 둘 쭉. 그렇지. 쫄지 말고 쭉. 둘. 끝까지. 쭉. 라스트, 라스트. 좀 짧아도 돼. 하나, 둘, 자, 쭉. 끝까지, 끝까지. 오케이.
근데 윗가슴이 혼자 할 때마다 어렵습니다.
같이 할 때에 비해서 어느 정도야, 퍼센트가?
제가 혼자 하면은 평균 한 65에서 75 되는 것 같습니다.
진짜? 우리가 수치를 정확할 수는 없잖아. 대략적으로 나는 한 80% 만들려고 하거든.
운동 중량보다는 감각이 조금 잡기가 어려운 것 같습니다.
이 마법의 손이 이렇게 터치를 해줘야 되는데.
예, 예,
자, 여기서 상하를 살짝만 이렇게. 거기서 내려줘. 그대로 수직으로. 걸려놓고 그냥 팔꿈치 구부리면 돼. 자, 들어 마시면서 앉아줘야지. 세게! 후! 그렇지. 방향만 맞추면 돼, 얘는. 자, 이렇게 들어 마시고, 늘려. 밀어! 조금 덜 늘려도 되니까. 그렇지. 방향만. 하나 더, 라스트, 라스트. 오케이. 다시. 경환이가 하는 느낌보다 살짝만 얘를 이렇게 외회전 시킬게. 조금만. 여기서 그대로. 얘가 바뀌면 안 돼.
예.
거기서 이렇게 돌려. 그러면 방향이 이제 윗가슴 쪽으로 지금 맨몸으로도 이렇게 더 들어간단 말이야. 그지?
예.
그걸 잡아야 돼. 그래서 내가 돌리려고 하는데, 여기서 돌리려고 하니까는 팔에 힘을 주고서 이렇게 안 돌아가. 얹어놓고, 얹어놔야 돼. 얹어놓고, 그 다음에 이렇게 살짝 돌려야 돼. 상완을. 손목만 돌리면 안 돼.
예.
상완을 돌려야 되는 거야. 그렇지. 약간 이런 느낌이 나, 그렇지. 이런 느낌이 나야 돼. 근데 약간 이렇게 돼 있는 거야.
예.
걸리긴 하지만 퍼센트가 다른 거지. 거기서 수직으로 내리면 약간 이렇게 옆으로, 아래로 떨어질 거란 말이야.
예, 예, 예.
방향 그대로 중력으로 내리면. 자, 잡고. 자, 잡은 다음에 올렸어. 살짝 상완. 팔에 좀 얹어놓은 상태에서 이거를 살짝 돌렸어. 거기서 내려야 돼. 그 방향으로 내려. 좀 아래로 내려가면, 그렇지.
그렇지. 그 방향 괜찮아. 하나, 둘, 밀어. 쭉 같이. 같이 쭉. 후. 써. 자, 지지대를 해줘야 돼. 자, 하나, 둘, 쭉. 살짝 아래로 가는 방향. 좋아. 아까보다는 아래로 간다, 아까보다는. 그렇지. 한 번에 밀어야 돼. 느끼지 마. 그렇지. 이때 기시점 잡고 하나 더. 오케이. 편하잖아.
예.
다 몸도 편하잖아. 이 상태에서 이렇게 방향만 이렇게 잡아주면 돼.
아, 처음에.
너 벌써 팔에 벌써 무게도 온다. 팔에다가
예. 아, 예.
집중을 엄청 하거든. 얹어놔. 편해. 얼굴도 편하게. 호흡하고 있어?
예.
예, 편하게. 그렇지. 대답도 편하게 나와야지. 자, 눌러. 눌러. 얘가 눌러주는 거야. 얘가 운동시켜주는 거야. 지금 좋았어, 방금. 자, 얘가 운동시켜주는 거야. 그렇지. 좋나? 지금 아까보다 좋네. 좋아. 그렇지. 오, 좋아. 그치. 그 정도만 내려도 돼. 자, 하나, 둘. 눌러. 너무 천천히 누르지도 마. 쭉, 하나 더. 자, 라스트. 오케이. 오케이. 왼쪽. 지금도 내가 봤을 때 아까보다 좀 더 잘 걸렸던 것 같아. 위쪽이 살짝.
예. 아, 네, 진짜.
커졌어. 이만해.
예, 맞습니다.
뭐 묵직하지. 옛날에 통통 이랬으면 지금 훅 이렇게 움직이지.
약간 지금은 축구공 튕기는 것 같고, 옛날에는 테니스공 튕기는 느낌이었고, 예.
<laughs> 그니까 무게감이 다르잖아.
예, 맞습니다.
몸 만들면 인생이 좀 바뀐다 하잖아요. 몸 좋아지고 좀 뭐 바뀌신 게 있나요?
일단 자신감이 많이 붙었죠. 제가 마른 게 컴플렉스였는데 원래 180cm 52kg였거든요. 걸어다닐 때도 자신감 없이 좀 고개 푹 숙이고 다니고 그랬었는데 정면 보고 걸어다니는 것부터 그리고 사람들 앞에서 되게 당당해졌어요. 이 직업을 선택한 것도 그냥 회원님들한테 제가 경험한 이런 거를 좀 공유하고 싶어서 진짜 긍정적인 게 많으니까.
다섯, 여섯, 오, 자, 라스트. 집중해서 한번. 쭉. 오케이. 조심. 그러니까 decline press 한다고 생각하고 그대로 받아줘서 밀고 팔 이렇게 너무 몰려가지 말고. 거기 대봐. 아, 이런 느낌. 이게 이렇게 너무 들리진 않아.
예.
허리 아치가. 자, 그리고 팔꿈치 방향이 케이블 방향으로 저항 방향. 그렇지. 그래서 하나, 둘, 밀어. 그렇지, 그렇지. 너무 몰려고 안 해도 돼. 자, 코어 잡고 늘렸다가 그렇게 밑으로 빠지는 거 맞아. 자, 버텨. 밀 때 내 손가락 밀면서 밀어 같이. 하나. 그렇지. 밀면서 같이 살짝 눌러주는 느낌 나도 돼. 그렇지, 그렇지, 그렇게. 우, 셋. 네 개, 자. 안쪽 두 개. 하나, 자. 그렇지, 자. 오케이. 모으는데 이렇게 해서 이렇게 모으는 사람들이 막 있어.
아, 예.
그러면 쉽게 모여.
아,
근데 여기에 자극이 안 가. 그래서 내가 살짝 같이 이렇게 이런 느낌이 나야 돼.
아, 예.
같이 그 저항 반대 방향하고 같이 가는 느낌. 그 본인이 안 좋았던 데를 잘 찾게 되면은 본인이 이제 트레이너니까 엄청 잘 가르쳐요. 그 회원들이 가슴이 안 되는 거가 눈에 다 보이고 어떻게 해야 될지를 알잖아.
예.
내가 원래 감각적으로 잘하는 데는 나는 잘하는데 또 가르치는 게 어려울 수 있다.
예. 왜 안 되지? 이런 생각. 회원님들한테 3회차쯤에 알려드릴 수 있었던 그런 감각들이 1회차만 알려드릴 수 있는 감각으로 저도 스킬이 변하고, 남성분들이 그래서 더 유독 <laughs> 만족을 많이 하십니다.
그렇지. 빨라지지. 아, 당연하지.
회원님들이.
남자들이 특히 더 좋아하지.
예.
자, 잡아줄게. 자, 잡아봐. 하나. 자, 하나. 밀어야 돼, 가운데. 그렇지. 내가 등받이 대주니까. 셋. 넷. 그렇지. 내가 끝에 밀게. 안쪽에 잡아줘, 안쪽. 그렇지.
근데 집중력이 되게 좋으시네요.
그러니까 할 때 그 집중력이 좋다는 게 이제 처음에 잡고 끝날 때까지 거의 비슷하게 움직이는 거잖아요.
그쵸, 그쵸.
그거를 잘하고 있어요. 그러면 그 성장 속도가 진짜 빠르거든요. 그래서 가슴도 진짜 빨리 좋아졌고, 1년 만에. 자, 방향 맞춰, 방향, 방향. 하나, 하나, 둘. 쭉 일단 많이 가려고 하지 마. 안쪽 잡아야 돼. 그렇지. 자, 내 손 늘려. 내 손 밀어. 쭉. 그렇지. 둘. 좋아. 코어 잡고, 코어, 코어, 코어. 셋. 쭉. 내가 뒤에서 이렇게 발로 몸으로 밀어주잖아.
예.
그거 지지하면 돼.
아, 제가 약간 기대도,
순간. 알았지? 상관없어. 근데 기대는 건 맞는데 나를 너무 세게 밀어서 이 상체 각도가 바뀌면 안 되지.
밀면은,
자, 몸 축으로 버텨. 많이 가려고 하지 마. 하나, 둘, 셋. 팔 돌아가면 안 돼. 좀 짧게 하더라도. 하나 더. 자, 마지막. 오케이. 조심, 조심, 조심. 오케이. 지금까지 김경환 선수랑 이 넓은 프레임을 가진 사람들의 볼륨감 채우는 가슴 운동법 같이 한번 해봤습니다. 오늘 어땠어?
진짜 잘 됐, 진짜 잘 됐습니다. 운동 진짜 잘 됐고.
내가 봐도 잘 된 것 같아.
주말부터 운동할 때 이제 균형에 대해서 너무 신경을 쓰다 보니까 조금 실수하면서 오늘도 그 감각이 오늘까지 좀 온 것 같은데 다음 레슨 때는 다시 그 감각 좀 버리고 운동 효율성 있게 잘할 수 있도록 연습해서 오겠습니다.
항상 집중해서 오고 준비 잘하고 오고.
네.
앞으로 김경환 선수가 올해 나가는 대회도 여러분들 많이 응원해 주시고 그리고 앞으로 성장하는 모습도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